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원스쿨랩 지텔프 대표 강사 서민지입니다. 여러분, 7월 23 그리고 8월 6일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여러분, 시원스쿨랩에서는요, 한 달에 한 번씩 꼭 적중 특강을 진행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댓글 그리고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타고 가셔서 꼭 적중 특강 확인하시고 이번 7월 23일에는요, 후기 특강이 바로 당일 오후 6시 반에 진행이 됩니다. 정말 빠르게 하죠. 저희가 문법 그리고 독해, 청취 세 영역 다 다룰 테니까요. 끝나자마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편하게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같이 remind 하면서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시험 보지 않으신 분들도 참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최신 트렌드와 또 어떤 경향으로 출제되고 있는지 아는 게 너무나 중요하거든요. 자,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꼭꼭 후기 특강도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후기 특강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See you later, alligator.